두근이 영상툰.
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여러분 더럽 오늘도 두근한 하루 되세요. 안녕하세요. 저는 고등학교 일 학년 학생인데요. 저는 중학교 이 학년 때부터 친하지는 않았지만 연락처도 있고 심심할 때 연락하고 좀 놀던 애가 있습니다. 민서라는 친구인데 소문에 의하면 민서는 초등학교 삼 학년 때부터 엄마 화장품을 훔쳐서 학교에 가져오거나 입술을 빨갛게 칠하고 다녔대요. 근데 애들 말이 정도가 지나쳤다는 거예요. 저는 민서를 중이 때 처음 알게 되었는데 그때도 엄청 진한 화장을 하고 다녔어요. 화장에 대해 그리 엄격하지 않은 학교여서 다른 애들도 거의 화장을 조금씩은 했는데요. 그 애는 너무 진하게 하니까 벌점이 정말 많더라고요. 난 아이돌 될 거라서 공부 안 해도 돼 라고 버릇처럼 말하곤 했죠. 좀 많이 별난 친구였어요. 그래도 걔 성격이 활발하고 붙임성 좋은 그런 애고 저도 걔가 싫지는 않아서 그럭저럭 친하게 지내왔었죠. 그러다 각자 다른 고등학교를 가게 되었고요. 전 민서랑 다시 못 볼 줄 알았는데 제가 예전부터 다니던 수영학원에 다닌다는 거예요. 제 친구니까 선생님께 부탁해 저랑 같은 반이 되었어요. 그러던 어느 날 그 친구는 학원을 한 달 정도 빠졌었어요. 그때 알게 된 사실인데 저는 기숙사생이라 수업을 주말에 한 번만 가거든요. 근데 그 친구는 매일 학원에 왔었대요. 근데 그 학원에 다니는 아는 언니가 해주는 말이 민서가 우리 쌤한테 꼬리를 친다는 겁니다. 자꾸 쌤한테 들러붙어서 스킨십을 하려고 하고 저 안 오는 날엔 가슴에 뽕을 심하게 넣고 완전 야한 비키니 수영복을 입고 진짜 어이가 없어서 헛웃음이 나더라고요. 민서한테 바로 톡으로 물어봤죠. 뽕은 넣은 적이 없고 비키니는 수영복을 못 찾아서 어쩔 수 없이 몇 번 입었다는 거예요. 반면 친한 언니는 민서가 한 행동들을 자세히 말해줬어요. 그 친구와 일주일 정도 연락을 안 했습니다. 그렇게 조금 시간이 지나고 민서는 다시 학원에 왔어요. 근데 걔 가슴이 완전 커져 있더라고요. 제가 물어봤더니 가슴 수술을 했대요. 그리고 이젠 완전 대놓고 야한 비키니를 입고 온 거예요. 수영 강습 시간에요. 수영이 사실 좀 격렬한 운동이잖아요. 수영하다 보면 완전 가슴이 다 노출될 법한 그런 비키니였어요. 아무리 봐도 걘 운동하러 온 게 아니라 쌤을 꼬시러 온 것 같았어요. 어쨌거나 수업을 하고 있는데 걔가 선생님을 부르더니 제가 가슴이 너무 커서 허리가 좀 아픈데 잠깐만 안아 올려주시면 안 될까요? 라는 거예요. 전 드디어 걔가 미쳤구나 싶었죠.
그러고 조금 지나서 저는 수영학원을 그만두게 되었어요. 얼마 안 있어서 그 언니에게 연락이 왔어요. 언니 말이 학원에서 큰일이 났었다고 얘기해 주더라고요. 그게, 아, 글쎄, 수업하는 도중에 민서의 비키니 끈이 완전 다 끊어져가지고 학원에서 알몸을 다 보였다는 거예요. 어휴, 결국 그 일이 있고 걔도 창피하긴 했는지 학원을 끊었다고 들었어요. 근데 그 뒤로도 자꾸 저에게 연락이 와서 남소 시켜달라 그러는데 괜찮은 남자애가 있다 해도 당연히 소개해주고 싶지도 않고요. 어떻게 해야 골탕 먹이면서 손절할 수 있을까요?